좋아요.
세상에서 가장멋진케이크. 두리번 두리번 아기양이 누군가를 찾고 있어요. 친구들은 모두 어디 갔지? 아기양이 찾던 친구들은 모여 까르르 웃고 있어요. 얘들아, 우리가 아기양이 생일을 축하해주자. 와, 신나겠다. 아기양에게는 쉿! 비밀이야. 친구들은 아기양을 위한 케이크를 만들기로 했어요. 우리가 휘익휘익 반죽을 완성할게. 나는 폭신폭신 빵을 구울게. 나는 몰랑몰랑 크림으로 장식을 할게. 폭신한 빵 위에 몰랑 크림을 쭉, 그 위에 새콤한 딸기를 콩콩콩, 달콤한 초콜릿도 차곡차곡 톡. 멋진 케이크가 되었네. 우리 아기양이 좋아하는 것도 케이크에 올려줄까? 아기양이 좋아하는 공도 로봇도 멋지게 꾸며보자. 정말 멋진 케이크를 선물하고 싶은 친구들은 생각했어요. 아기양이 진짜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 똑똑! 그때 친구들을 찾던 아기양이 왔어요. 친구들아, 여기 있니? 아기양이 문을 열자.
친구들이 외치죠.
짜잔! 아기양아, 생일 축하해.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이 가득한 멋진 케이크네. 친구들아, 정말 고마워. 끝.